자, 일단 이래서 박수 한번.
확실히 진짜.
자, 그래서 MC 또 좋아합니다.
이제.
제 얼굴 보세요.
네.
자기 얘기하면 또 좋아합니다. MC 92년도였나요?
그러니까 지금
93년도? S본부 전문 MC.
예, 94년도에 들어갔는데 그 면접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14번 떨어졌기 때문에 아, 이번에도 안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마음을 비우고 들어갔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걸 애워서 막 떨리면서 긴장하면서 하는데 전 딱 들어가가지고 정말 저는 제가 어떻게 그런 순발력을 발휘했는지 지금 어떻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했어요?
저는 딱 있는데 안녕하세요. 노량진 수산시장에 나와 있는 조영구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이곳에 남편분들이 수산시장을 많이 찾아왔는데 왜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왔는지 직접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내려갔어요. 대본에도 없는 거지. 그래서 심지어 아유 이른 아침부터 어쩐 일입니까 했더니 아 절로 가라고 막 치우는. 그래서 아 방송 나가는 거 싫어하시는군요. 어떻게 오시게 됐습니까 했더니 아 우리 아내가 광어를 좀 사오라고. 이분 인터뷰를 딱 해서 딱 와가지고 자 이렇게 남편의 사랑이 넘쳐나는 남편의 사랑이 함께하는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조영구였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렇게 하는데 저만 그렇게 한 거야.
그렇지.
그들이 막 질문을 이제 막 이제 하더라고요. 개인적인 질문을 하는데 노래를 하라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제가 아, 그 이제 개인기를 보여줘야 되니까.
거기서 왜 노래를 해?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전문 MC 공채 일기로 지석진, 조영구 그리고 황수정, 그 이제 탤런트까지 했던 황수정, 수정이, 예, 그 친구도 우리 동기로 해서 남자 2명, 여자 4명을 뽑아서 들어가게 된 거죠.
오, 예진아 씨.
그러니까 면접을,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면접을 다른 사람과 좀 다르게 해야지.
이야, 불굴의 의지로.
제가 한밤에 TV에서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 얘기는 다음 노래.
너 진행 잘한다.
이거 끊어줘야 됩니다. 이거 어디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나 네가 안 막아주면 계속 가려고 했거든.
그렇지. 이거 냅두면 안 됩니다.
잘하네.
7입니다.
내리막 있고요.
내리막 13m.
앞바람 있습니다.
예.
그리고 프로님 샷을 보니까 허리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허리를 쓰기 위해서 요 정도만 하고 그냥 허리를 딱 이렇게
허리를 쓰겠다. 예.
갑니다.
자, 조영구 씨.
사실 이제 저희 나이에 허리 쓰, 쳐버리셨네.
오, 똑바로 갔어요. 야, 아, 약간 왼쪽 깁니다.
오, 너무 많이 나간다. 허허.
아, 괜찮습니다. 온입니다. 괜찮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네.
아, 이게 8번 쳤어요.
야,
이제 8번을.
잘 맞았네요.
또 저네요. 아, 왜 또 저지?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형, 지금 페이스에 말리고 있는 거라니까.
살자. 웃고만 살아도 뭐.
<laughs> 형, 지금 동조하면 안 돼요.
야, 지금 조영구 씨가 오늘 했기 때문에 또 이제 오늘 해서 좀 비등하게 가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임팩만 주면 8번 같이 쳐.
확실하게 찍어 친다. 그런 느낌. 확실하게 찍어 친다.
아유,
자, 좋아요.
오, good shot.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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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자, 좋아. 자, 좋아. 좋아, 붙어.
붙었다.
버디! 버디!
와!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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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힘이 곧 정의는 아니다. 정의가 곧 힘이다. 타이거 마스크. 버디가 됐기 때문에 이분을 모셔봅니다. 태진아 씨 나와주세요. 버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나.
네, 감사합니다. 다음 버디 때 모시겠습니다. 예, 정말. 아, 저 형 장치로 훌륭해. 아, 좋아. 완벽해.
근데 야, 내가 메인이 아니고 저쪽이 메인인 것 같은데?
지금 다음번엔 저 진짜.
<laughs> 잘못 데려온 것 같은데?
지금 뭐 어떻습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약간 이거 페이드가 나면서 느낌이.
네네.
예.
잘 맞지 않고 약간 머리를 때린 것 같은데?
그래서 거리가 조금 맞았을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예.
맞아요.
보셨습니까? 예.
아, 멋졌어, 우리 형.
파3 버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러면 뭐 우리를 이길 방법이 없죠, 지금. 이 홀만큼은 우리가 예, 못 뽑게 할 수 있다. 하지만 이제
근데 또 몰라요. G투어 우승자.
아! 우리도 버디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버디를 하지만 프로라면 14m 뭐 굉장히 어려운 거리지만 프로라면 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나이가 너무 심하지 않기. 어차피 버디해도 동타면 지니까 편하게 하세요, 그냥.
라붐의 염혜인이 오빠 염도농 프로입니다. 예.
네, 국민 가르마 6대4. 좋아요.
자, 오, 역시, 야, 오, 야, 잘 친다.
야, 진짜 잘 친다. 어? 어?
예. 아, 못 붙였어요.
컨시드 못 받았네요. <laughs> 인감이 있다.
못 붙였어. 조영구 씨. 예.
아, 잘 치네, 진짜. 그걸 기가 막히게 치네, 그거를.
예, 토탈로 조영구 씨가 이걸 못 넣으면 네.
네.
1오버에서 넘어갑니다. 조영구 씨. 딱 항상 루틴이 있어요. 한 번은 쳐보고 휘둘러 보고.
오, 야, 안 놓치네요.
안 놓치네.
헤드업을 절대 안 한다는 겁니다.
예.
바람아, 좋은 세상 같은.